최필수 골키퍼가 나왔죠. 김치우, 김명준, 김문환, 수신야르, 박종우, romulo, 이동준, 김진규, 디에고, 이정협 선수입니다.
자, 홈팀 부산은 동원 가능한 최고의 베스트 멤버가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뭐 이정협, romulo, 그다음에 올 시즌 K리그 투의 유력한 엠브이피 후보인 이동준, 굉장히 좋은 멤버들로 꾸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동원 골키퍼가 선발 기용이 됐고요. 최호정, 김형진, 이상용, 김상원, 최광훈, 구본상, 이정빈, 조규성, 알렉스 팔라시오스 선수입니다.
네, 안양은 조규성, 알렉스 팔라시오스 이렇게 앞쪽에 있는 공격수 세 명이 모두 다 올 시즌 열 골 이상씩 넣고 있습니다.
네, 네,
아주 공격력이 골고루 잘 터지고 있는 팀이고, 뭐 미드필더도 어, 이정빈이라든지 구본상 아주 좋은데 문제는 수비 쪽에 오늘 유종현 선수가 경고가 누적되면서 못 나온다는 거고요. K리그 올 시즌 정말 일정 기가 막힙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알파고가 짠 것 같다 그러죠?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시작이 됐습니다. 붉은색 상하이가 전통의 부산, 그리고 흰색 상하이가 안양입니다.
네, 앞쪽에서 먼저 끊어버리려고 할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자, romulo 좋습니다.
자, 이거 빠집니다. 이거 빠져요.
빼줬습니다.
빠져요.
자, 왼쪽, 왼쪽 열어줄 듯 갔습니다.
자, 디에고입니다.
디에고 직접 파고 들어갑니다.
디에고예요.
왼발로 때립니다.
디에고! 걸려요!
한 발의 차이로 나갔습니다.
이동준. 네. <laughs> 아, 부산 이게 무서워요.
빨라요. 네.
또 올 시즌 맞대결에서 삼십일 라운드 안양과 부산이 만났을 때 또 디에고 선수가 골을 넣지 않았습니까?
네.
또 빠집니다.
자, 다시 잡습니다.
다시 기회예요.
다시 처리를 합니다. 약간 길듯 중앙에 처리합니다.
야, 부산 무섭습니다.
바깥쪽으로 걷어냈죠. 드로잉.
김진규. 김진규 선수는 이선 쪽 선수인데 침투 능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공격 전개를 잘하기 때문에 지금도 잘 빠져나갔습니다.
네. 네. 승강 플레이오프 가면 이제 소멸이 돼요. 자, romulo 쪽. 반쪽.
오, 기회예요.
네, 뚫려, 뚫리느냐.
자, 이거!
오버헤드 슛! 골키퍼 선방입니다.
어, 이동준. 이야.
할 거 다 하네요.
그러니까 이동준 선수가 제가 이제 다른 차원의 축구를 올 시즌 보여줬다는 건 뭐냐면, 원래는 이제 예전에는 그냥 좀 주력, 스피드를 가지고 측면에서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안 그래요.
네. 네. 네.
굉장히 그 움직임도 아주 다양한 게 가져가고요.
네.
포지셔닝도 아주 곳곳에서 위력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어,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도 에프씨 서울에게 당할 때, 야, 뚫렸습니다!
와, 조규성!
다시 한 번!
팔라시오스!
자, 비었습니다!
팔라시오스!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코너킥!
오, 이거 한 방에 여태까지 밀어붙였던 게 공수표가 될 뻔했어요.
이야, 이게 바로 안양이죠.
네.
기회 왔을 때 조규성이 밀고 갔고,
아, 여기서 수비 정말 발끝으로 잘 처리를 했네요.
야, 태클 진짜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지금.
네, 공만 건드렸어요. 공만.
김명준 같아요. 김명준.
어, 위기를 넘겼습니다. 짧은 코너킥 가운데 비어있습니다. 이정빈 때립니다.
또 이게 이야.
헤딩! 골키퍼 막아냅니다.
<laughs>
양쪽에 지금 이 양동훈 골키퍼, 지금 최필수 골키퍼 하나씩 결정적인 거 막아냈어요. 자, 박종우가 터치한 것이 연결되질 않았고요. 이번에는 역습 들어갑니다. 알렉스, 조규성, 조규성 한 사람 제껴냈습니다.
야, 조규성 걸립니다.
뚫렸습니다. 왼발 올라갑니다. 자, 비어있어요.
때려야죠.
접고 때립니다.
이정!
어, 이거 완전히 비어있는데 이정빈.
이정빈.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자, 보세요. 조규성의 이 기가 막힌 패스.
접었고, 아, 이게 왼발에 걸렸군요.
네, 네, 스텝이
지금 팔라시오스를 혹시 팔라시오스를 스쳤나요? 이정빈 선수는 팔라시오스와 동선이 겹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렇군요. 후방에 날카로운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오, 안양 올라가고 있어요.
좋은데요? 안양 좋아요.
네, 빼냈습니다.
와, 팔라시오스 오이 빠집니다.
팔라시오스 왼쪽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자, 기회입니다.
자, 왼쪽 돌파 한번 접고 줄 꽂혔습니다. 찍어주었습니다. 반대쪽 가슴으로 볼 트래핑
최강훈.
최광훈입니다. 자, 다시 연결되면 때려야죠.
오, 이거 때려야 돼요. 가야죠.
잡아놓고 때립니다.
때려야 돼요.
이것도 나가네요.
<laughs> 이야, 안양 정, 정말 경기 재밌게 하네요. 이걸 이 좁은 공간에서 이거를 계속 연결을 해가지고 슈팅을 때린다고요?
저거 보세요. 네, 몰아붙이겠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야, 대단한데요? 공 하나가 들어와 있는데.
네. 자, 팔라시오스 올라갑니다. 헤딩!
야! 돌아! 우와!
한 발의 차이로 비껴나갔습니다.
오!
이번에도 아주 결정적인 노마크 헤더가 나왔어요.
우와, 조규성 대, 와, 정말 대단합니다.
네, 자 보세요. 팔라시오스 올려주죠.
오!
와, 뭐 일 미터가 뭡니까? 두 뼘 반 정도 벗어났어요.
진짜로요, 네.
팔라시오스, 조규성, 팔라시오스 쪽 차단됐습니다.
호물로, 호물로. 어우, 이거는 경고죠. 이거는 경고죠.
자, 김상훈 선수 즉각 경고가 나갑니다.
이건 경고죠.
네, 이건 뭐, 네, 완전히 뚫리는 상황에서 영 점 일 초도 걸리지 않고 바로 반칙이 나왔어요.
네. 그냥, 그냥 손을 써버렸어요, 아예.
네, <laughs> 노골적이죠.
<laughs> 네. 거의 back hug 했습니다.
네, 왼쪽으로 몰고 들어가다가 직접, 네, 열어주지요.
팔라시오스.
반대쪽, 반대쪽. 아직까지 나가지 않았어요.
오!
올라갑니다. 김치우 머리 맞고 터치아웃 코너킥.
야, 네. 아, 근데 팔라시오스 초반에 진짜 몸 좋네요.
네. 자, 짧게 줍니다. 올라갔습니다. 반대쪽.
오! <laughs> 스탠딩 헤드가 됐는데. <laughs>
네. 지금, 지금은요, 선자리로 공이 날아왔어요.
그렇습니다. 김영진 선수.
네. 안양이 아주 수비하기가 좋아요.
네.
아, 뚫렸어요. 팔라시오스. 팔라시오스 접고 들어갑니다. 오른발 슛!
와우!
살짝 나갔습니다. 팔라시오스.
이게 바로 팔라시오스입니다. 네.
네. 좌우 중앙 대단합니다.
아, 힘이 있어요, 힘이.
자, 김문환.
뒤쪽 넘어갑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자, 기회입니다.
아, 이정협의 발끝에 걸리지 않습니다.
오! 야, 좋은 기회였는데요. 네.
어, 부산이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그런 것들이 상대에게 아주 자신감을 준 것 같아요. 자, 이정빈 롱슛!
오!
이번에도 바깥쪽 옆그물입니다.
이정빈. 야, 전반전 안양은 해보고 싶은 거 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중거리까지 이제.
자, 주심은 입술을 입에 물었고 시계 보고 그대로 불었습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전반전 영 대 영으로 점수 없이 전반전을 끝났습니다. 아, 영 대 영이지만 뭐 몇 골 난 것 같아요.
재밌어요. 일단 재밌게 갔고 어, 결과를 떠나서 내용의 점수를 준다면은 안양이 한 육 대 사 정도로 잘한 경기입니다.
네. 네. 부산이 게임을 쉽게 풀어가려고 하면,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한 골을 먼저 넣으면 안양이 두 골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부산은 유리한 거지요.
그렇죠.
오른쪽 비어있죠. 자, 갑니다. 그런데 공격 숫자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동준.
이동준 직접 뚫습니다. 어, 이게 반칙이죠.
또 반칙 선언되네요.
네, 반칙입니다.
지금 상대 카드가 있는 걸 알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어? 어?
어, 브이씨알 들어갑니까?
어?
어, 퇴장이군요.
그러면 퇴장이에요. 아, 그러면 퇴장이에요.
네, 퇴장입니다.
지금 뒤늦게 지금 들어가서 뒤늦게 줬어요.
네, 브이에이아르로 확인이 아마 됐던 것 같아요.
뒤늦게.
여기서 김상훈 선수가, 네.
볼을 터치했나요?
아, 이게 완전히 걸렸어요.
아, 볼 터, 네, 걸렸네요.
네, 걸렸습니다.
볼 터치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예, 그러니까 다이렉트 레드 카드가 아닙니다.
네, 네,
옐로우를 주고 전반전과 함께 누적돼서 퇴장입니다.
그렇죠. 네. 아, 오른쪽 뚫렸죠.
야, 열립니다.
뚫립니다.
김문환.
올라간 게 땅볼 슛!
걸려요! 하!
또 빗나갑니다.
야, 완전히 열린 볼인데요, 김진규.
네. 자, 김문환입니다. 부산이 조금 조금씩 공격 점유율을 올려가고 있습니다. 이상용 빼줬고 중간에 또 볼터치. 네, 호물로입니다. 호물로 왼발, 왼발 들어갑니다.
왼발! 호물로!
호물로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K리그 또 최고의 왼발잡이 아닙니까?
네,
와, 호물로 왼발 정말 어마어마하군요.
중거리 대포알 슈팅이 감아 들어갑니다. 호물로.
<laughs> 아, 진짜 한 방으로 경기를 뒤집어 버리는군요.
네, 호물로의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슈팅이 이렇게 관중들을 열광의 도가니로 빠뜨립니다. 다시 볼까요?
와, 왼발각 만들고, 우와,
완전히 휘어져 들어가죠. 골키, 골키퍼가 움직이질 못합니다.
이야, 정말 K리그 일, 이 합쳐가지고 최고의 왼발 중 한 명 아닙니까?
네,
와, 휘어들어가는 궤적 정말 좋군요.
네. 이 골도 멋진 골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올 시즌.
그러니까요.
자, 코너킥 박종우 강하게 붙여놨습니다. 흘러나올 볼 런서 슛!
와! 호물로.
허물로의 왼발, 이번에는 하늘로 갔습니다.
<laughs> 왼발이었는데요.
살짝 떴어요. 네.
네. 지금 부산이 이 페이스로 승강 플레이오프에 또 가서 일 차전에 이제 홈에서 치른다면 저 기록을 또 넘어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겠죠? 네.
자, 빠집니다. 이거 좋아요.
자, 오른쪽 크로스 비어있습니다.
걸려요! 걸렸어요!
헤딩!
또!
오, 그 앞에 김문환이 막아냈습니다.
슛! 알렉스!
김문환이 막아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서 이걸 김문환이 막았어요.
야, 바로 앞에서 또 이게 블럭이 걸렸고요.
네. 네. 자, 안양이 총공세입니다.
음, 알렉스.
오, 뚫었어요. 뚫었어요.
이거!
이정빈! 골키퍼 잡습니다. 그 전에 반칙 상황은 아니었고요.
네.
자, 이정협 선수가 위장벽을 쌓고 있습니다. 자, 박종우 두세 걸음 뒤에서 달려찹니다.
또!
슛!
어!
걷어냅니다.
<laughs>
아, 결정적인 또 한 골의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저게 막판에 못 맞고 쳐진 골이 안 들어가네요.
야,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았었는데 요 나온 공이 서영덕 선수 쪽이었거든요. 아, 이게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남은 시간은 정규 시간은 사 분 정도입니다.
거리가 있지만 지금 서 있는 선수들 봐서는 바로 갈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저게 햇볕이란 말이에요.
어?
때립니다. 아, 탄도가 높았습니다.
네. 지금 약간 무회전식으로 최광훈 선수가 한번 때려봤는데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유럽에서는 그게 개인하고 크랙이라고 하는데, 예.
네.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산이 세 시즌 연속 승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자, 일단 부산이 올라가긴 했지만 아직까지 일 부 리그 진출을 확정지은 건 아닙니다.
네.
자, 일 부 리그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싸우고 있는 경남과 인천의 패자와 승강 플레이오프를 또 홈앤어웨이로 치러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다이렉트 승격의 꿈은 이루질 못했지만 다시 한번 승격할 수 있는 에, 기회를 잡긴 했습니다.
네.
자, 이번 삼, 세 번째 도전인데요.
사수죠, 사수. 이제 예, 사수를 하는 건데 이번에는 올라갈 수 있을지 이제 마지막 단계 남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고요. 네. 네.